그게 이제 원장님 그런 거 있잖아요. 인터넷에 뒤져보면은 뭐 이것저것 스마일라식이나 뭐 렌즈 삽입술 그런 거 보면은 정보는 되게 많은데 물어보기에는 너무 좀 사소한 거 아닌가 싶고 약간 또 안 물어보기에는 좀 답답하고 그런 거 질문들 제가 추려갖고 왔거든요.
그치, 그치, 그치. 오케이.
그런 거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서 총 질문은 15개입니다.
열심히 하네, 그래도.
1번 수술하고 선글라스 꼭 껴야 합니까?
No. 라섹만.
수술 받고 눈 비벼도 되나요?
Yes. But 렌즈 삽입술은 주의.
안 된다.
눈 안으로 들어가는 수술이기 때문에 이제 감염되면 진짜 큰일이야.
컴퓨터나 TV 보는 건 언제부터?
바로 피로도만 증가하고 상관없음.
엎드려서 자거나 뭐 이러면 안 되나요?
상관없음. 렌즈 삽입술도 크게 상관없어. 어차피 안대를 또 하기 때문에.
복싱이나 무에타이 같은 격투기 그거 해도 되나요?
스마일 라식 라섹 상관없고, 라식은 주의, 렌즈 삽입술도 주의.
수술하고 이틀 있다가 정말 중요한 일정이 있는데 눈화장 절대 하면 안 되나요?
절대는 아니야.
수술을 받고 나서 쌍꺼풀 수술 해도 되나요?
적어도 한 달 있다가.
그러면 쌍꺼풀 수술을 받고 스마일이나 렌즈 삽입술 한 달.
그것도 한 달 여유 있게. 쌍수로 인한 건조증도 생기기 때문에.
수술하고 속눈썹 연장 해도 되나요?
해도 되지. 근데 렌즈 삽입술도 좀 바로는 좀 안 되고, 적어도 일주일 이상. 스마일은 크게 상관없어.
술은 언제부터 마실 수 있나요?
술은 보통 2주일.
수술하고 막 많이 우는 건 상관없나요?
상관없지.
수술했는데 차일 수도 있잖아요, 여자친구랑. <laughs> 자전거나 오토바이 타도 되나요?
상관없어. 상관없지.
그 바람 많이 맞으면 눈이 엄청 건조해지잖아요.
뭐 약간 시린 정도지. 금기사항은 아니야.
수술 받고 나서 병원 몇 번 더 가야 되나요?
렌즈 삽입술은 세포 숫자는 그래도 봐줘야 되고, 1년에 한 번씩은 무조건 와야 되고, 스마일은 딱 3번, 일주일 안에 한 달, 그 다음에 3, 4개월 뒤.
병원 안 오면 큰일 나나요?
간혹 약의 부작용도 있는 경우가 있거든. 초반에는 두세 번은 꼭 오는 게 좋아. 그래도.
수술하고 검사 받는 거 다른 병원으로 가도 되나요?
아, 물론 가도 되지만 거기 선생님께서 안 좋아하시죠. 그러니까 너무 이제 지방 댁이 멀다거나 그러면 그래서 나도 가끔 써드리는 경우는 있어.
수술하고 속눈썹이 눈에 들어가면 직접 이렇게 손 빼도 되나요?
아, 그건 좀 안 좋아. 아, 그거는 좀 위험해. 초반에는 뭐 스마일이나 그런 수술들은 그나마 좀 낫지만 렌즈 삽입술은 그래도 좀 위험할 수 있어.
좋은 정보 감사합니다.
언제든지. <laughs> 항상 구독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안과적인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주십시오. 성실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